저희가 지난 보름 정도 동안에 여러분들과 함께 건강검진을 받아도 좋긴 좋은데 그건 또 너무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저희가 남성이라면 한창 그 민감할 수 있고 중요한 부분 20대 후반들 아닙니까? 장가 가야죠.
그렇죠.
네. 그래서 정자 건강 상태 검사를 진행을 했습니다. VCR 저희가 가서 직접 찍어왔거든요. 여러분 그 낯뜨거운 현장을.
아, 이거 어떡하냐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잠깐만. 이거 보기 전에 그 행위를 하고서 추출을 하고 나서 나온 얼굴도 나와요.
다 나와요.
아, 찍었잖아.
구슬땀 맺힌 그게 나온다고?
그 기억이 잘 안 나는데?
쳤어?
야, 얼마나 했길래 땀을.
저 머리 거의 물에 젖었거든요, 그때. 아.
그때 당시 룩사님은 게다가 두 번 뺐죠.
아니, 빼고 좀 처음에 있다가.
아니, 그걸 열심히 해.
두 번 빼신 분이 이제 스카이 형님. 예.
싹 다 보고 이야기 나눠보시죠. 자, VCR 주세요.
하스 정자왕 촬영을 위해서 병원에 방문을 했습니다. 하필 또 오늘이 예비군이어가지고 저도 좀 같이 왔으면 덜 민망했을 텐데 저는 3등 하도록 하겠습니다. 꼴등은 제가 봤을 때 건강관리 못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. <laughs> 생활도 불규칙한 것 같고. 룩삼 아니면 따효니? <laughs>
정액 검사 여기서 하실 거예요. 검체를 여기 안에 담아서 두고 나오시면 돼요.
네,
안에 들어가서 문 잠가주세요.
예.
네.
그래가지고.
네, 안녕하세요.
저거 그 진짜 순위 매기고 해요? 어디까지 그 꼴찌를 공개한다고요?
네네, 다 해요.
1등에도 문제고 꼴등에도 문제고.
6, 7등은 공개 안 하면 안 돼요?
꼴등 할 거예요?
어?
꼴등 할 거예요?
아니 뭐 그건 아니지만. <laughs> 준비했어?
전 준비했어요. 저는 오늘을 위해서 잠도 푹 자고.
언제부터?
이틀 전부터.
의미 있습니까? 이틀 전부터?
아니 그걸 왜 여쭤봐요?
제대로 쓰려면 이틀 전부터 <laughs> 준비를 하고 그러면 똑같이 해야지. 의미가 없잖아 아니면.
아니지, 다르지.
아니 그러니까 만약 실생활에 쓰려면은.
아, 실생활에 쓰려면? 실생활에서 쓸 데 없잖아. <laughs> 예상 순위 몇 등이야 그래서?
3, 4등만 해도 3, 4등만
근데 기준을 모르겠어.
내가 봤을 때 이 형 3, 4등 아니야. 내가 봤을 때는 아니 왜 자꾸
뭐가 중요한 거예요? 뭐가 중요해요? 아, 준비할 걸.
이거 무정자 뜨면 이거는 배제해 줍시다. 그럼 공개하지 맙시다. 있을 수 있어. 아니 진짜 있을 수가
거의 뭐 희귀정자증? 무정자증은 아니더라도 희귀정자증인데.
아 이거 근데 진짜 이거 꼴찌는 공개.
전혀 준비가 안 된 사람이 한 명 더 왔는데? 중간 할 거예요? 꼴등 할 거예요?
나는 활력이 항상 넘치지.
<laughs> 활력 넘친 사람이 이래 지금?
막상 이제 돌입하게 되면 많이 나죠.
뭘 돌입해? <laughs> 뭘 돌입해?
근데 이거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도 찍어? 아이씨. 플러리님 들어가셔야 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플러리 조현지입니다.
왜 C9 안 보죠?
여기서 C9이 뭐가 중요해 지금.
너무 금방 나오면 자존심이 상하기 때문에 일부러 시간을 끌겠다. 그냥 딱 깔끔하게.
그런 거 안 하고 깔끔하게 하고 오겠습니다. 어쨌든 어차피 결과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결과로 보여드리면 되잖아요.
네,
노력하겠습니다.
오케이. 어때요? 소감이 어때요?
저 약간 뭐 드라마나 뭐 사랑과 전쟁 생각 많이 나요.
아이씨.
남자 애가 자기인 거 못 믿을 때 막 검사 막 하고.
그러니까 별의별 게 다 있더라고요. 막 작아서 뚱뚱해서 살쪄서.
정자가 압살을 했다라는 썰도 있고.
잠깐만, 근데 이마에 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나?
스포트를 심하게 후반부에 처음 보는 장소니까 좀 처음이 힘들더라고요.
아, 약간 집중하기 어렵지. 왔다.
혁준이만 했어?
예.
앉으세요.
저는 좀 취향을 찾느라 조금 늦었어요.
아,
근데 뭐가 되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. 하드한 거 뭐
좀 안에서 감상하시고 나온 거 아니죠?
<laughs> 조금 감상하고 나왔죠. <laughs> 아니 조금 하드해 조금.
네.
좀 저한테는 좀 세지 않았나.
저한테 좀 약했어요.
약했다고? 약했다고? 아니 나는 잘 꼬박꼬박 잘 담은 것 같아요. <laughs>
되게 약간 서글퍼져요 하다 보면. 한 소리 종이컵을 들고 해야 되는 상황이 나거든요. 어쩔 수 없이.
아, 그게 본인들의 뚫어낼 수 있는.
그냥 종이컵이에요.
저걸 어떻게
아, 힘으로 뚫는다고?
저거 오줌으로도 못 뚫어.
<laughs> 가능한가 근데?
모르지. 마스카 형이라면 가능할 수도 있어.
그 형이면 어마어마하지. 뚫어버리지. 넘칠 수도 있어. 종이컵이.
뽑아내기 위해서 오신 거잖아요.
그쵸. 한 발 뽑으러 왔죠.
네.
두 발이 없어서.
약간 그 오늘을 위해서. <laughs>
두 발이 없어서 한 발밖에 못 뽑아요.
오씨. 그 멘트 꼭 생방에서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
그래요.
잘 아껴 놓으셨어요?
좀 위기가 있었어요. 오기 전에 밥을 딱 먹었는데 너무 하고 싶은 거야.
오기 전에? <laughs> 오기 전에? 1등 후보 중에 제가 앙케이트를 몇 명 봤거든요. 룩삼이라고 쓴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
그들은 잘못 알고 있어요.
왜죠?
크기와 정도는 상관이 없기 때문이죠. <laughs> 저의 몸은 썩어 있을 거예요.
그냥 둬도 되고 갖고 나와도 되고.
네. 근데 더 피곤해 보이시는데 지금.
아, 일처럼 끝내고 왔어요. 진짜 일 느낌이었어요. 무드라는 게 있잖아요.
그렇지.
아무 무드도 안 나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.
짬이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? 손으로 막아버렸어.
아니, 왜 주셨어요?
아, 집에서 그렇게 막을 때가 좀 있거든. <laughs>
어땠어요?
하기 싫었습니다. 근데 저렇게 해도 되나?
어떻게?
긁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하는 거잖아. 이게 습관이 나와버린 거야. 그래서 아 맞다, 이거 하면 안 된다. 그래서 처음 것이 아닌 중간 것밖에.
원래
혼자서 알아서 잘했고 일을 한다. 그리고 집중을 못하겠다. 그 모든 말들 다 정확히 맞아요. 그렇습니다. 현타가 오네요. 피곤해요 갑자기. 두 번 했어요.
많은 소모를 해서 두 번째가 좀 양이 적어요.
같은 거 보셨습니까?
다른 거 봤습니다. 첫 번째는 2D를 봤는데.
아, 2D요?
네.
형 2D 보세요?
두 번째는 3D에 소리를 이용해서 해결했습니다. 소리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서.
별로 알고 싶지 않은 정보를 알아버렸네.
동그란 염증세포? 지금 머리에 염증세포가 붙어있는 거예요. 무정자증은 아니더라도 희귀정자증인데 500만 개도 안 되는 양이에요.
자, VCR.
아, 뭐예요, 저거? 아니, 뭔데, 뭐야?
방송 생활 못하는 거 아니에요, 이러다가?
이거 다시 한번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
좀 무서워졌어.
아까 앞에서 들은 거랑 내용이
똑같잖아. 이거 네. 공혁준님이 어제 평생 저한테도 안 하던 갠톡을 무정자증 있나요?
쫄렸어.
던님께서는 3등 정도를 기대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
아, 네.
누구 마음대로요?
제 마음대로요?
아, 네네.
너무 높은데.
뭐야.
제가 너무 낮춰서.
아, 근데 현재 형이 자꾸 자기의 그 크기에 대한 자신감이 너무 뚜렷해요.
정말?
아, 이건 진짜 오해인 게.
오해라고요?
저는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.
나도 좀 하는데.
폴이네.
칼싸움을 하니까.
폴이 방구날인데.
칼싸움을 둘이.
칼싸움에?
제가 4월 때는 4월 특집은 탁본 대결을 하죠.
탁본 떠가지고.
탁본 떠서. 다들 어떤 거 보셨나요? 들어가서? 그 내부 환경은 어떻던가요?
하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? 약간 밖에 소리 다 들리고 약간 공개된 장소 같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 예.
아, 나는 그 이거 하는데 뒤에서 막 달그락거리면서 간호사님들 막 왔다 갔다 거리니까 막 문 열고 들어올 것 같은 거예요.
맞아, 그거 있었어.
근데 나도 진짜 무서워가지고.
그거 즐기지 않아요?
아니, 그게 좋아요.
나도 그거 좋아.
아니,
왜?
왜?
아, 밖에서 막 플러리 형이랑 따효니랑 공혁준 얘기하는 소리가 막.
아, 진짜 왜 이래?
그다음에 간호사 분들이 또각또각 들리고.
그리고 전화 내 킴스 비뇨기과 이런 거 다 들리고.
누군가 들어올 수도 있어. 네, 들리고. 그다음에 문은 안 잠궈.
여기는 다행인데.
문을 안 잠궈야 예,
그거를 문을 일부러 조금 열어놓으면 변태로 구속이지만 안 잠그는 건 본인 의지입니다.
닫았지만 잠그진 않았어.
그쵸, 그쵸.
잡아가요.
진짜 안 잠갔어?
잡아가야 잡아가야 돼 그냥.
진짜 안 잠궜어.
근데 잠그는 게 있었어? 나 몰라가지고.
안 잠갔어?
고리.
나는 꼭 잠그고 했는데.
고리가 있어.
문을 잡고 했다고?
아니 꼭 잠그고 했어.
잠그고
잠는 스타일이야.
야, 너
약간 그런 스타일. 아, 약간 오케이 오케이.
누가 들어올까봐 저는 잠그고 했어.
문고리다. 우리 도어맨 플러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스카님께서는 사전 인터뷰할 때는 나는 한 발만 할 거다 라고 해놓고 두 발을 뽑으셨어요.
네. 아, 실수해가지고 나오는데 잡았어요.
아, 공중볼 캐치했나요?
네, 그걸 휴지가 없을 때.
잡았다는 게 뭔 소리야?
나올 때 딱 잡았다고.
안 나오게 해요.
타이밍 순간 잡았다고.
혹시 마스카님 내가 이런 질문하기 좀 그런데
손을 씻는다고.
아니야.
아니야, 나오는 순간 잡아서
손으로 막는
막았다고.
안 나와.
안 나와?
힘을 줘.
아니야, 형. 아, 이거 위로 이렇게 막는 게 아니야?
씻었다는 거 아니야?
자, 생각하는 마스카의 포즈를 설명해봐.
제가
룩삼이 생각하는 마스카의 포즈는 뭐였어요?
잡았다라는 건 저는 잘 모르겠는데 나오는 걸 막았다라는 느낌이.
막았다고 했어.
그러면 이제 막았다라는 걸
뭐 잡는다는 건 앞쪽을
그렇게 막았다. 정답 탈락.
아파.
정답 땡.
정답.
아, 이거 에바야. 이거 아니야. 이거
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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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이에요. 땡이에요.
정답.
기무기훈.
혁준 먼저.
요도 부분을 예, 요도 부분을 이렇게 나온 순간 이렇게 잡아가지고 예, 나오려고 하는 순간
전립선 부분을 아, 완전 묶듯이 묶었다.
저도 탑승하겠습니다.
배뇨감이 올 때 중간에 이렇게 막아가지고.
저거 아니야, 저거 아니야.
자, 그러면 이 의견에 플러리 던 들어왔습니다. 땡. 정답 땡.
정답!
그렇게 힘을 딱 준 거지 이렇게 딱.
그래서 뭐 잘했어요 두 발. 예. 두 발이 없는 마스카는 두 발은 뽑을 수는 있었다라는 거.
아, 그거 오졌어요 진짜.
근데 그 라인 보고 나 진짜
힙했어.
라임에서 그거 힙합에서 실제로 사용하는.
punchline.
역시 마스카는 마스카다라는 거 잘 봤고, 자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하신 검사 결과 앞서서 저희가 앙케이트를 받아봤죠.
예.
당신들의 이미지를 보고 평소에 이미지를 아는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정자가 건강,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정력과 관계없습니다. 가장 정자가 건강할 것 같은 인물 3위는요 따윤입니다.
아 진짜? 아 이거 에이 말도 안 돼.
아니 이유가 명백히 있어요. 술, 담배를 안 하고 그리고 자주 쓰고 있기 때문에
미쳤나봐.
아니 그 음식점도 공장이 계속 돌아가는 거잖아. 벨트 라인이.
잠깐만요. 이거 너무 슬프다. 아니 여기서는 새 거가 중고보다 약합니까?
새 거가
원래 새 거가 더 인정받는 세상 아니에요?
아니 근데 원래 순환이 중요한 거예요.
사이클 돌려 사이클.
사이클 돌려야지.
저기요. 아, 저기요.
2위는 이분입니다.
나!
뭐야? 아, 말이 되나?
정자처럼 생겼네.
그러니까 얼굴이 약간 좀
처럼 보이는.
정자 본인 그 자체.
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기도 하고. 저거 보니까.
이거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저나 저희 제작진이 웃기려고 하는 게 단 하나도 없어요. 무조건 다 앙케이트에 기반한 겁니다. 1등은 뭐 이 사람입니다.
스카요?
번역 아니에요?
아 그래 이거.
아니
아니 뭐야? 왜 이렇게 비율을 참.
넘치는 그러니까 마스카는 700표, 700 몇 표 가운데 3분의 1에 해당하는 186표를 쫙 가져갔어요.
오늘 뭐 1등 하면 세리머니 하나요? 뭐 오늘
아 이거 뭐 집어 던지고 바지 뭐 알아서 하겠죠 뭐. 네.
아니 누가 포스터에 그걸 써놨어요. 남들은
밥상인데 마스카만 본인이다. 셀카 찍었다고.
아니
오늘은 정자로는 놀려도 다른 거는 놀리지 마세요. 하위권은 이제 뭐 던 플러리 기무기훈 공혁준.
아 그래도 4등이네.
와 기무기훈 뭐야?
와 나 왜 이렇게 낮아?
아 그래도 4등이네.
아 이게 왜냐면 또 인지도도 있고 그다음에 뭐 호감도도 있고 뭐 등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거다 보니까
공혁준 호감도가 없어요?
아니 이렇게만 보면 안 되고 원래 설문조사에 그거 허수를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반대로 그렇다면 건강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을 뽑아달라라는 질문을 또 동시에 했었죠.
아, 않을 것 같아요.
그러면 3위는
왜?
어허.
플러리예요.
3위? 병약한 이미지.
늙고 병들어.
저거 실제로 시청자가 써주신 의견입니다.
아, 진짜?
늙고 병들고 운도 없다.
아니 마스카 형이 더 형인데?
아 형 상처받았어 지금.
아 이거
상처받았어.
아니,
이미지도 그렇다고?
상처받았어.
병약한 이미지. 근데 실제로 건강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 2위는요 이 사람이네요.
형이 맨날 약한 모습 보여줘서 그래요.
뭐야?
다 2등이야?
둘 다 2등이네요.
과다 사용 뭐야?
아, 과다 사용은 좀 부럽다.
그러니까 이 룩삼님 이미지가 남봉꾼 이미지가 강해요.
과다 사용.
채팅창에서 여자 맨날 만나고 댕겨서 거래서 건강이 안 좋을 거다라는 의견이 그 저 앙케이트창에 많았었어요.
너무 많이 만나고 다녀서.
그리고 담배 얘기가 진짜 많았고.
담배는 팩트인데 여자 얘기는 팩트가 아닙니다. 정말로.
룩삼님 의견 중에 이게 있었어요. 평소 방송에서 늘 1일 2회 강조하세요?
아, 네.
오.
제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배우의 팬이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영화 중에 더 울프 스트리트 뭐 그거 있어요.
The Wolf of Street.
The Wolf Among the 네.
거기에 디카프리오의 상사가 성공하려면 하루에 2번 딸을 쳐.
아닌데?
이런 말을 합니다.
오.
그게 저의 인생을 바꿨어요.
그 뒤에 어떤 의미나 이유는 있던가요? 기억이 안 나죠.
아니요, 아니요. 그 사람이 엄청 부자였어요.
그냥 두 번 딸을 치고 싶으셨던 거 아니에요, 그냥?
완전.
두 번 이상 어떻게
성공의 비결은 하루에 2번을 하는 그거를 가져라.
두 번 이상은?
제가 해봤어요, 실제로.
아니,
한 달 정도. 그러니까 아니요.
성공하던가요? 방송 지표가 올라가고 팬이 많아지고.
지각을 하게 되고요. <laughs> 몸이 피곤해지고요. 아주 악영향이 있어요. 그래서 끊었습니다.
아 근데 연달아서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정자가 건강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, 않아 보이는 사람입니다. 시청자의 의견은 이 사람으로 모아졌네요.
역시.
442표.
445표.
야, 이거는 뭐, 씨, 뭐. 야, 2등이 몇 표였지? 100표도 안 되지 않았나?
저거 투표를 사람들이 귀찮아서 잘 안 하거든요. 440표 넣어.
총 투표가 721표인가 그랬는데 절반, 이건 거의 저번 대선보다도 더
와.
대선보다도 그렇죠, 그렇죠.
하위권. 여기서 하위권은 좋은 거죠. 하위권은 뭐 마스카.
오, 6표.
이렇게 되면 던이 되게 포지션이 좋은 거예요. 건강할 거에도 중위권, 여기서는 이제 하위권이니까 좋은 겁니다. 그리고 이게 재밌는 게 이제 시청자분들도 역시 트수분들이 센스들이 좋아서 기타 의견이 들어왔는데 이런 게 들어왔네요. 얌얌 타요 선생. 무슨 타요는 신나요 타요?
저거는 잘못됐어요. 며칠 전에 그 소식을 들었어요.
소식 들었죠?
네. 결혼한다고.
오, 어쨌든 뭐 기타 의견이 재밌는 게 있었다라는 것과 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사전 투표, 이미지 투표는 즐겨봤고 긴장을 하셔야 돼요.
발표해요 바로?
선생님을 모시고 할 거예요. 피눈물 한번 흘려보시길 바라겠고 <laughs> 킴스비뇨기과의 김욱현 원장님을 모셔보겠습니다. 자, 김욱현 원장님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이셨나요? 너 정말
남성의 한 1, 2%가 무정자증이고요.
1%?
1%?
어? 이거는 처음 얘기하는 건데.
너 말숙 씨랑 합의가 된 얘기인가요? 이거 끝난 다음에 내가 칼 맞고 싶진 않아요, 저는.
너 그거 싸울 것 같은데.
아, 그래?
하스 정자왕! 남자 중에 남자!
왜 룩삼만
번식의 왕!